자, 06학년도 6평 문제고요. 가형, 나형 둘 다 17번으로 나온 문제인데 이런 식으로 해서 쭉 이어지는 거지. 딱 봤을 때 벌써 접하고 있고 뭔가 닮음 이렇게 이어지니까 더하는 거니까 무슨 급수? 등비급수의 스멜이 나는 거죠. 등비급수니까 우리가 이제 1-r분의 a에서 이거랑 이거 구하면 되겠다 이렇게 생각이 되는 거지. 자, 그럼 좀 구하라고 하는 게 좀 특이하죠. 처음에 이렇게 이제 반달이 있고 여기 또 반달이 붙고 약간 이런 식으로 가는데 여기에 넓이지. 근데 재밌는 건 뭐냐면 여기가 뭐냐면요, 이거의 딱 중점이죠. 반지름이지 다. 그러니까 여기 처음에 반지름 얼마예요? 여기가 12니까 6, 6, 6 이렇게 된단 말이야. 이해가 되지? 그 다음에 얘는 지금 이렇게 돼 있죠. 자, 그럼 봐봐. 지금 어차피 얘랑 여기 생기는 얘도 닮음 관계겠지? 닮음이야. 그래서 어쨌든 등비급수는 닮음이 거의 안 나오기가 힘들어요. 그러면 처음에 생긴 이 녀석하고 그 다음에 생긴 이 녀석은 분명히 닮음인데 몇 대 몇 닮음인지 봐봐. 그럼 지금 이게 6, 6이죠. 얘는 3, 3이겠지. 그럼 몇 대 몇 닮음이야? 2대 1 닮음이고, 그럼 넓이는 어떻게 되겠어? 몇 대 몇이겠어? 2의 제곱 대 1의 제곱이니까 4대 1이겠지. 그럼 요 넓이에서 요 넓이로 갈 때 몇 분의 1이야 곱하기? 4분의 1이 되는 거죠. 그럼 공비가 얼마 나온 거야? 4분의 1이죠. 어차피 개수는 늘어나 안 늘어나? 안 늘어나고 계속 1대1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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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가니까 개수 공비는 따로 존재하지 않아요. 그럼 1-4분의 1분의 이제 초항. 그럼 요거 구하면 되는 거지. 그럼 이거 어떻게 구해? 우리 중학교 때 많이 했었지. 이렇게 돼 있을 때 요거 구하는 거. 정사각형에서 부채꼴 빼면 되겠죠. 그럼 정사각형 얼마니까 6, 6에 36에서 원의 넓이는 파이 r 제곱이니까 36파이 곱하기 얼마? 4분의 1이죠. 36 빼기 9파이가 되는 거겠지. 이해되세요? 그래서 36 빼기 9파이를 여기다 적어주시면 된다는 거예요. 36 마이너스 9파이. 그럼 얘는 몇 분의 몇이니까? 4분의 3이니까 우리가 이렇게 할 수 있겠죠. 4분의 3분의 1분의 36 마이너스 9파이 되니까 이렇게 하면 12, 3 이렇게 되겠지. 1분의 요거니까 48 마이너스 12파인가? 그래서 12에 4 마이너스 파이 이렇게 하시면 되겠네요. 됐습니까? 그래서 요게 정답이라는 겁니다. 됐죠?